노동자 농민 민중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 땅의 자주와 평화를 위해서 7년째 묵묵히 소성리 현장을 지키고 있는 사드철회 성주대책위 공동위원장 이종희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5년 전 우리는 대선 정국에서 시급히 청산돼야 될 4대 적폐안으로 사드 철회를 외쳤습니다. 우리 동지들과 함께 수구 기득권 세력들이 계획했던 그 사드를 진보개혁 세력이 집권하면 사드 철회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졌고 공유했습니다. 5년이 지난 지금 소성리에는 국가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이 없습니다. 있는 것이라고는 소성리를 유린하고 우리 주민들을 핍박하는 미국의 침략과 그 침략자의 부익에 앞장서는 국가폭력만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진정 우리 백성을 섬기고 우리 주민들의 일상을 지키는 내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은 없습니다. 동지들, 이 어찌 통탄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돌이켜보건대 문재인 취임사는 이랬습니다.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소성리라는 나라답지 않은 나라를 만들고 말았습니다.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겠다고 했던 문재인 대통령, 우리 소성리 한녀들의 눈물만 흐르게 만들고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않는다는 대통령이 되겠다고 했습니다. 사드 외치에 관한 한 처음부터 끝까지 국민을 기만하고 불법으로 점철된 현재 상황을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동지들 외쳐보겠습니다. 사드 김씨 완성하는 문재인 정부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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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소성리 주민들과 우리 연대자들이 지금 소성리에서 사드 투쟁을 하는 이유는 진정 이 땅의 평화와 자주를 위해서 겨울철 똥똥은 손바닥을 부르잡고 7년째 싸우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주 2회 경찰 공권력을 앞세워서 새벽 5시 되면 들이대었습니다. 정말 일상을 반납한 게 아니고 국민인 우리 주민들의 눈물을 지웠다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저희들은 굴하지 않습니다.
사드 배치 당시에 국가가 국민을 기만했지만 우리는 그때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미국의 MD로 간다. 미국의 MD로 가게 되면 우리 조국 금수강산이 새로운 신냉전 체제에 자리 잡힘으로 해서 우리 후손들이나 전쟁의 한복판에 내몰리게 된다고 알았기에 지금도 우리는 자주와 평화를 위해서 굳건하게 싸워내고 있습니다. 미중 패권 그 싸움의 한복판에 우리가 뛰어드는 격이기에 사드 배치는 절대 안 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는 싸우고 있습니다. 반드시 뽑아내겠습니다. 70년 먹은 분단의 이 쇠사슬을, 70년 먹은 이 한미동맹의 쇠사슬을 반드시 우리 성의가 끊어내겠습니다. 한미동맹을 신주단위점으로 생각하는 이 못난 우리 수구 기득권 세력 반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가야 될 자주와 평화의 그 여정이 비록 힘들고 어렵지만은 담쟁이가 절망의 벽을 마침내 넘고야 말듯이 소성리가 우리 동지들에게 제일 먼저 손을 내밀었습니다. 이 한반도의 자주와 평화를 마침내 넘고야마는 그런 따뜻한 소성리가 되겠습니다. 동지들, 소성리가 그냥 소성리가 아닙니다. 모두가 다 아니라고 할 때 우리는 당당하게 싸웠고 굴하지 않고 싸우고 있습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침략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사드는 불법이다! 우리가 정의다! 우리가 정의다! 우리가 마침내 이긴다! 우리가 마침내 이긴다! 감사합니다.